오늘 코코 가자 얘들아. 코코 코코. 어, 내가 코코 데리고 왔어 님들. 야, 진짜 미안한데 민규야. 민규야 진짜 미안한데 잠깐 쉬어. 야, 근데 이거는 오버롤을 왜 이렇게 낮아? 대한민국 크로스 올려주는데 삼십칠까지 올라가네. 다행이다. 코리안 지오빈코 코코. 자, 오늘의 영입 코리안 지오빈코 코코 김현욱 선생님 되시겠습니다. 코가 그래도 체형 때문에 이 정도면 백사십칠, 백사십팔로 봐도 될 것 같아. 크로스가 백삼십칠까지 나오고 드리블 볼컨 좀 아쉽지만 민벨 준수하고요. 몸싸움 백십육에 스태미나 백사십일. 체감은 뭐 따놓은 당상이겠지? 자, 한번 체감 한번 봐야 되겠다. 이건 체감 안 보면 큰일 나. 어? 기대 이하인데? 잠깐만. 아, 근데 민첩하긴 하다. 오, 한번 써봅시다. 왔다. 이호재! 현욱이 형 바로 어시스트 갈겨버리는데? 저 그냥 A일걸? 아, 까비. 방금 눌렀는데 키로. 이제 경합만 잘 부딪히면은 요즘에 막을만 해서. 가자. 아! 호세! 로제! 아! 거칠다. 바보. 아니 근데 상대가 사나이야. 키컨 안 하잖아. 아우 씨. 어우, 수비 잘한다. 아, 아이씨, 공을 갖고 가야지 임마. 맨몸으로 배틀하면 어떡해 씨. 타미 힐피거 그 형님도 아니고 그 형님 이름 성함이 기억 안 나. 브라운 바비 형님이었나? 맨몸으로 배틀 그 형님 아는 사람. 아, 야미. 현욱이 형 김어띠 코코.
현우가 백육십. 아! 오케이, 현욱이 형. 역시 걸그룹 피지컬. 밸런스 뒤진다. 아! 그렇지. 걸그룹 피지컬. 까비. 야, 근데 밸런스 진짜 좋긴 하다. 약간 산티 카소를라 느낌이네. 아, 뭐해 임마! 가자. 아유 씨. 야, 근데 김현욱 괜찮아. 아, 근데 뭔가 드리블로 존나 찢는 장면 보여주고 싶은데. 까비! 가자, 민혁아. <laughs> 로제이! 야, 인피니트 아니에요 저거? 인피니트 전갈킥 아는 사람 개추. 현욱이 형 큐브 좋았다. 현욱이 형 큐브 좋았어. 드리블 좋다. 어, 뭐야? 아다리 개지린다 김현욱. 아니 진짜 이거 손티카솔란데? 와, 죽여 말아 살려. 어우씨. 근데 이게 확실히 밸런스가 높고 키가 작잖아. 그럼 몸싸움에 비해서 잘 버티는 게 있긴 해요. 버틴다기보단 요리조리 보이? 아싸. 로제! 이거 아니냐 얘들아. 이샤. 오씨. 썩. 근데 확실히 드리블 치기는 역발 배치가 편하긴 하다. 그렇지! 가봐. 어우, 야, 근데 아웃프론트로 올려버리네. 가오다시가 좀 있는데 이 친구? 아! 어이, 경고! 왜? 들어왔어?
빠세이! 로제이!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ink and bleach. Cross out the ones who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weep. I love everything. Fires
로제! 고! 가브리엇!
so bright, it's hard.
야, 코코 좋다니까 님들. 요 정도 가격대에 저 정도 체감이랑 킥 나오는 게 되게 괜찮아. 근데 키 작으면은 사실 속가가 백사십 초반이어도 아직은 붙어볼 만한 것 같아요. 그 숫자보다 빠르게 느껴지니까. 지금 이호재 거짓말 안 하고 님들 제 체감 속가가 백삼십, 백이십구야. 개느려. 코코! 아니 진짜 좋네? 뭐요? 아니 센터링으로 올려야지. 자빠져 누워있냐. 해가 주야창천인데 씨. 어우 퍽.
그거 하지 마, 이.
야, 슛이잖아! 호재야! 이건 진짜 밸런스 빨이다. 밸런스가 낮아서 그래 이거는. 진짜로. 야, 반칙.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현욱 선수 써봤는데 꽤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체감이 엄청 괜찮고 중거리도 나쁘지 않아. 한국 하면은 한 번쯤 좀 가성비 한국에서는 써볼 만한 것 같은 생각은 들긴 해요. 스태미너도 좋고 약간 산티 카솔라멘키로 버티는 것도 있어서 밸런스 좋아. 김현욱 형님 괜찮습니다. 재밌게 잘했고요. 어, 다음엔 또 뭐 살지 좀 고민 좀 해봅시다. 어.